경기 북동부는 지금 의료 어떤 면에서는 사각지대에 있기 때문에 남양주가 공공의료원 설립지로 채택이 됐습니다. 여기 한 백십만 우리 도민을 위한 예타 면제를 하게 되면은 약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을 우리가 세이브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여러분, 어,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남양주를 방문하게 돼서 어, 아주 기쁩니다. 이 하는 일 중에서 공공재 공급이 있는데 다 아시는 것처럼 어, 제일의 공공재는 국방과 치안, 소방 이런 것들입니다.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 구하는 것이죠. 이런 것들이 우리 공공과 정부에서 우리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공공재라고 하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 다음 번쯤 되는 공공재가 무엇일까요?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의료와 교육 이야기할 겁니다. 의료는 그거에 비해서 이 공공의료 쪽이 대단히 취약한 것이 사실입니다. 경기 북동부는 지금 의료 어떤 면에서는 사각지대에 있기 때문에 우리 경기도와 또 해당되는 어, 북동부의 어, 시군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이 공공의료원을 설립하고자 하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고, 그 결과 우리 남양주가 어, 공공의료원 설립지로 어, 채택이 됐습니다. 우리 주광덕 시장님이나 우리 최민희 위원장님, 또 우리 도의원님들 다 함께 정말 똘똘 뭉쳐가지고 어, 우리 어, 남양주에 또 남양주 인근에 아까 보셨던 가평, 구리, 어, 양평, 어, 여기 한 백십만 우리 도민을 위한 어, 공공의료원을 어, 설치하는 계획을 이제 발진을 했습니다. 어, 기간이 너무 길게 남아있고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어떻게 하면 이것을 가장 원활하게 빨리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한 머리를 맞대는 자리가 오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크게 세 가지 덩어리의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용역과 계획의 이제 확정이고, 두 번째는 어, 예타 통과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소위 비티엘이라고 하는 민자 어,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. 용역은 내년 초까지 차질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그 뒤에 두 번째 절차인 어, 기획재정부와 케이디아이의 예타는 대략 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비티엘이라고 하는 어, 민투 심의와 절차가 약 삼 년 반 정도 걸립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내년 초부터 약 오 년간의 시간이 지나야지 삽자로 꽂는 착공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오늘 다 같이 한 마음으로 그 기간을 어떻게 하면 단축시킬지가 어, 첫 번째고, 또 두 번째는 그 절차에서 차질 없이 다 잘 통과되고 절차를 마무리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. 그 오 년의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함께 있어야 됩니다. 첫째, 예타 면제 또는 예타 제도의 개선입니다. 예타 면제를 하게 되면은 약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을 우리가 세이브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비티엘 과정도 빨리 우리가 추진하게 되면 그것도 어, 한 일 년 가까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. 만약에 이 기간을 전부 우리 계획대로 다 경기도와 남양주 계획대로 하게 되면 짧게는 일 년 반에서 길게는 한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 기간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삼십 년 착공이 아니라 이십팔 년 착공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하십시오. 여러분 함께 심모아 주시기 바랍니다.